아, 개트로 좆된다.
이거 한 번에 점프해야 된다. 아니.
아, 씨발년. <laughs>
아, 아, 초록색이 누구임?
못 깨잖아.
이거 다시 나와봐봐.
저 나올 수 있음 저거.
나올 수 있을 텐데. <laughs> 초록색 누구임?
<laughs>
뭐이?
하나, 둘, 셋.
아,
아, 씨발.
아니.
아니,
야, 노란색 뭐함?
아, 뭐?
피지컬이 족대네.
아니야.
하나, 둘, 셋. 오케이.
오, 좋다. 이거 어떻게 들어가?
위키, 방향키 위.
위키.
오케이, 이태슨 빨간색 확인. 아니, 근데 재훈이가 빨간색인데? 어떻게 들어가 해놓고 먼저 들어가 있었네.
한 시간 컷 하겠는데?
그니까. 오.
에,
잠깐만, 이거 태워가야 되는데.
아니야, 아니.
아니, 두 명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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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두 명씩 나눠 하면 되잖아.
아니, 노란색 빡대가리인가?
아, 두 명씩 하면 되잖아, 두 명씩. 아니, 두 명씩 하라고.
아니, 가라고.
점프하면서 가.
이러면 올라올 수 있냐, 쟤?
점프하면서 가면 되지.
아니, 올라갈 수 있잖아.
어, 왜 올라와줘?
아.
둘이면 된다고.
두 명 있어야 올라가는 거임.
애들 능지 박살났는데 뭔데 이거?
아, 아, 빨리 자기 색깔 디코에 그 대화방에 올려라.
<laughs>
대한 내 군대 두고?
<laughs>
씨.
나 이거 빡센데?
애들 개멍청한데, 애들.
스테이지가 4개씩밖에 없어서.
야, 순서 들어가, 순서 들어가, 순서 들어가.
아.
꼬인다.
아, 나 끌린다, 끌린다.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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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가져.
가기 싫어, 가기 싫어, 가기 싫어.
튕긴다고. 앞에 천천히 가, 이 새끼야. 저 누군데?
아, 빨간색, 씨.
딱 봐도 성대한이잖아.
아, 아,
아, 아니야.
아, 짜증
씨발.
아.
존나 난다.
아, 야, 왜 이렇게,
아, 저.
아, 계열받는다.
아, 씨발.
아, 진짜 끌려간다고. 아, 순서대로 막.
이거 앞에 일선 먼저 가.
보자. 아,
아, 초록 대가리 나오고 성대한 뛰고.
아니, 자리 바꾼.
응.
한 명 먼저 넘어가.
뛰라고 성대야.
그냥 가라고.
아니, 붙어줘야, 아니,
아.
아,
붙어.
아, 빨리 컨트롤하고 성대야.
당기면 돼, 당기면 돼. 어, 당기면 돼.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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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어.
아, 성대한 노출, 성대한 노출.
아, 진짜. 아니 왜 날 밟고 가는데?
아이, 야, 야, 잠깐만, 이제.
아, 이거 한 명
이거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이거 끝에, 끝에.
아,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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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밑에 노란.
내가 하면 되잖아.
아, 밀지 마, 밀지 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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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니, 아니.
아니, 아,
가, 가.
아니,
왼쪽으로
열쇠, 열쇠.
아니, 왜가, 아니, 하.
열쇠, 열쇠.
노란색 올려야지.
아니,
밑에 열쇠.
아니, 이거,
노란색.
아니, 노란색 올려야 돼.
아니,
노란색 올려야 돼.
아니, 밑에 열쇠.
아니, 그니까,
그니까.
그러니까
아니, 그니까 이거
빨간색 만들고.
내가 하면 된다고.
재훈이가 가야 된다고.
내가 하면 된다고.
야, 아야, 빨간색도 떨어져 봐. 둘이 떨어져야 될 것 같은데?
그래, 내가 이렇게 하면 된다고.
이렇게 됐다. 이러고, 우리가 여기서 이제 끌어가면 되잖아.
그냥 끌어당겨, 그냥.
아니, 노란색 빡대갈통이라니까, 진짜로. 누구야, 저거?
아니, 이게 내 잘못이라고?
아, 나와, 나와. 문 열게, 문 열게.
아니, 왜 안 올라가는 거야?
내가 안 올라간 게 아니라 낑겨가지고, 씨발, 방향키 누르고 있었는데 나 안 움직이는 거 어떡하는데.
7, 7, 7, 7.
아, 씨발. 아, 벌써 사람 화나게 만드네.
<laughs>
<laughs> 노란색 나용 확인.
무슨 나영하기.
확인, 확인.
나는 계속 노란색 말했어. 노란, 뭐야.
야, 이러면.
야, 위에 거부터 먹어야 되겠는데. 야, 초록 빨리 그거 먹고 와봐. 외노 나눠서 가자. 여기 한 명, 아, 야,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야, 이거 한 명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한 만 들고. 아,
나와!
아, 씨.
아, 이 새끼 계속 점프하고 있네.
아니 왼쪽 뭐함?
아, 빨리 좀 합시다.
아니, 내가 타고 올라갈라
아,
아.
했는데
아, 아,
아, 왼쪽.
동정현이 계속 점프하고 있어.
진짜 실력 차이
아,
아니 니가 해줬으면 되잖아.
진짜.
아, 이거 내가 그럼 내가 먹는다 했을 때 네가 그 말하던가. 빨리 계단 만들어.
개 잘한다.
아, 실력 차이 왼쪽 뭔데?
와 진짜 왼쪽 개버릇인데?
<laughs>
야 나와줘 나와줘 나와줘. 문 열고.
아, 오른쪽에 깔끔하게 다 끝내잖아, 그냥.
그러니까 아, 왼쪽 쓰레기다.
어, 이거 위에도. 야, 위에 많이 올라가야 된다.
한 번 더, 한 번 더.
밑에는 하나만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그런 거 같은데, 느낌이.
오케이.
맞네.
아, 야, 저거 한 명 더 와야 돼.
아, 이거
리리리리리.
아 이거 내려가면 되잖아.
아니, 형은 니가 내려와.
아 왼쪽으로 하면 되잖아. 왼쪽 와봐.
노란색 노란색.
시간 때문에 리.
아니
내려오라고 너가.
아니 노란색 내려가면 되잖아.
왼쪽 하면 돼.
노란색 살짝 기능을 의심해봐야겠는데?
노란색 빡대갈통이라니까.
<laughs> 그냥 내려갔다가.
홀리 쉣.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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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빨간색 나오라고. <laughs>
열쇠 한 명이 먹고 오고.
어?
아, 초록색
아,
아,
누구임, 진짜?
와 초록이 씨.
아, 초록
두 번 연속은 아니지.
아, 이걸 막아?
어, 어.
안 겹치게.
아, 와, 진짜.
와! 와!
그렇게 욕하더만, 그냥.
아니 야 이걸 못한다고?
와, 진짜.
위에 사람
두 줄로서 그냥 직진 직진 그냥 쭉 점프
완전 끝까지 올라가 보자.
바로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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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와, 아, 컴퓨터 멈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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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와,
컴퓨터 멈춤, 멈춤.
아 약간
아,
피지컬.
컴퓨터 멈춘 게 아니라 내가 멈춘 것 같은데 그냥?
아, 진짜로 멈춘다니까?
아. 네, 딱 봐도 건들지 말라.
넌 굳이,
개마렵긴 하네.
야 대가리 꺼져라.
주황색, 아니, 주황색 뭐 하냐고.
개마렵긴 하네.
아, 왜 여기서 길 막고 있는 거야? 아,
밟고 넘어가라는 거야, 뭐야?
어떻게 가라고?
아, 그냥 넘어가면 되죠. 아!
아,
초록색.
아, 진짜 초록색
와.
와.
진짜.
아, 초록색 누군데?
아, 아, 길을 막고 있는 거야?
하기 마려운데 이건.
아, 그냥 각자 넘어가면 되잖아.
와!
<laughs>
아니 형은 이거는 좀.
좆된다 좆된다.
바로 본인이 누르.
아, 길 막지 말라고 앞에서. 빨리빨리 가라고.
아, 진짜 존나 웃긴다. 아, 아,
아, 아, 야, 야, 잠깐, 야, 근데 이거 앞에 사람 넘어가면 조금 기다려주긴 해야겠다.
아 이거 화면 같이
천천히 가.
이거
넘어가긴 해. 어.
한 명씩 가, 한 명씩.
화면이, 그러니까 한 명씩 이렇게 탁 하고, 이렇게 이제 한 명씩.
아, 존나 웃긴다.
오, 뭐 조금 무서운데?
아!
아, 진짜 존나.
아.
와, 진짜 못한다.
아, 맨 뒤에 가야겠다.
예,
아!
아,
와, 아, 잠깐, 야, 이건 좀 심한데?
아.
아니, 초록이가,
아, 먼저 가, 먼저 가. 아,
야, 초록이 먼저 보자.
아,
먼저 가.
아, 초록색 송대하니, 아, 야, 내가 먼저 할게.
못한 사람, 못한 사람 뒤로 빠져.
아, 아.
어!
아.
와, 먼저 갈게요. 바로 죽어버려.
오케이, 가지고.
이제 넘어와서 벽 쌓자.
오!
아니.
아,
아니, 머리.
아씨.
아니, 이거 여기서 백무빙을 왜 치는 거야, 방금 파란색.
아, 씨.
아, 진짜 못한다.
그냥 바로 가면 되지.
그만, 아!
아.
아. <laughs>
아, 좀 넘어가자, 얘들아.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아니, 점프가 어려워.
아, 그니까.
아.
와, 진짜.
어렵긴 하네.
그니까.
어려워 보이긴 하네.
어렵긴 해, 그니까.
존나 웃긴다.
와, 진짜 레전드인데?
그니까 이게 스페이스바가 잘 안 먹어. 키보드 바꿀 때가 됐다.
아, 존나 웃긴다.
아, 초록 진짜 그만 죽어라.
와, 초록.
존나 웃기다.
와. 아, 초록 노랑 개트롤인데.
아, 존나 웃겨, 씨발.
아.
아, 파랑 진짜, 씨.
아.
아,
아, 파란색 다 컸으면 어때?
초록 파랑 진짜.
웃겨 집중이 안 돼, 씨발.
떠오르는 샛별 뭔데?
아, 진짜 초록.
아니, 웃겨서 집중이 안 돼.
아!
아, 진짜 노란.
아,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먼저 가게.
존나 웃겨, 존나 웃겨.
나오라고. 아, 짜증나 죽겠네, 진짜.
<laughs> 다 비켜.
와, 씨발.
저런 실력을 어떻게 2시간 안에 끝내지 한 거야.
한번 넘어가고. 파랑 좀 앞으로.
아, 야.
아니, 초록 왜 이렇게 다급하노?
아, 얘가 초록이 개트롤이라니까?
이거 대가리 밟았는데?
아, 이경원이 자기 못 튀어나오고.
잠깐만, 이거.
그리고 이제 노란색 넘어오면.
노랑이 먼저 그냥 가고 문 열고 가.
내가 먼저 할게.
아!
와, 진짜 좆된다.
아.
이거 일부러 하는 거 맞지? 아, 제발 일부러 한다고 해줘.
아, 파랑 진짜 묻혀서 그렇지. 트롤.
아.
와, 씨발.
이거.
아니, 뒤에 애들 알아서 잘해. 걱정하지 마.
형원이만 가면 돼.
어.
어, 하고.
아!
아.
아.
참.
아, 열쇠 먹어서 몸이 무거워졌네. 또리요.
그래, 내가 아까 그래가지고 내가 아까 밟았잖아.
노란색 하고. 문 열고.
대기하자, 우리.
아.
아니, 이게 열쇠 먹으면 몸이 무거워진다니까.
와.
아, 씨발, 내 자리 아무도 다른 한 명 와봐.
아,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씨발.
아니 그냥 탑 쌓아서 열쇠 떨궈야 되는 거 아니야?
부담감이라 했잖아.
오.
그래, 부담감이라니까.
아, 근데 방금 살짝 위험했다.
아니, 못 오기만 해봐. 가만 안 둔다, 이제.
잠깐만.
아, 뒤에 가만히 있어.
아, 점점 유튜브 각 보고 있다.
형, 니가 가야 돼.
점점 유튜브 각 보고 있다 지금.
<laughs>
드디어 깼네.
아, 근데
야, 이게 이렇게 오래 걸릴 거였냐?
사실, 태승이 몰아주려고 지금 만든 거잖아.
<laughs> 무서워.
그러니까 빨리 가면 깨, 제가.
어, 잠깐만.
오호! 어!
아,
아, 천천히, 천천히 가면 된다니까? 들어가, 빨리, 앞에.
계속 깨는데?
뭐 오징어 게임인데?
<laughs> 달려갈래, 갑자기?
오!
어, 나쁘지 않아.
야야야야야, 나오지, 나오지, 나오지.
아니, 파란색 뭔데?
어!
아, 왜 나옴?
유튜브 각? 오케이.
아, 정규 유튜브 그만 잡아라.
나 뭔 유튜브 각이냐고.
야, 이거 넘어가다가 신호등 튕기면 어떡해?
야, 저봐.
이거 좆되는 거지.
아, 씨, 뛰어.
야, 야, 한 번 기다렸다 하자.
야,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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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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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야야야, 돌아야 돼!
이런 생각이 안 돼, 얘들아.
재한이 왜 이렇게
아, 애들 진짜 뇌가 썩었다, 썩었어.
신호등 빨간색 되면은 멈춰야 된대.
아니, 왜 이렇게 멈춰 있는 거야? 빨리 빨라야지.
되잖아.
야, 야미.
성경수 과연.
아!
어, 형.
아, 아, 뭐 하냐고, 진짜.
아,
이게 어려워?
아, 진짜.
아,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아,
다시 나에게 주어진 목걸이.
이게 어려워? 딱 봐도 이거.
남 아닌 되긴 해.
아,
야, 이게 어렵.
아,
와, 아, 내가 밑에 할게. 아, 진짜 답답해서 안 되겠다. 아, 성경수 위로 올려.
아, 진짜.
아, 개 못하네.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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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야, 체력, 체력, 체력. 아, 이게 어렵냐고. 아, 나 진짜.
야, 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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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긴장 좀.
재훈이 유튜브 각 재고 있다.
하면 좆되는 자리.
오!
실수하면 좆되는 자리.
오!
오, 오, 안 돼!
야야야!
아, 뭐해, 뭐해.
아,
아!
체력 채우고 해야지. 아, 나 진짜.
아, 아, 피지컬 본다?
볼팩인데? 공.
뭐야?
뭐야?
뭐야, 왜 안 죽어?
점프 점프 점프.
그 방금 안 죽었?
아,
아니, 안 죽는데?
저거 깨야 되는 거 아니야? 깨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야, 피해야 돼,
저거?
나올 때, 아, 나와,
피해야 돼.
아,
점프해야 돼.
나와, 나와, 나와.
피해야 돼, 피해야 돼.
깨야 된다고.
아니, 순서대로,
아니 이거 좀
피해야 된다고.
순서대로, 순서대로, 순서대로 서.
떨어져서.
아,
아,
아니 뒤 타임도 연습하긴 해야 돼.
아,
어?
예?
<laughs>
아.
아, 형. 아, 나 안 돼.
아니, 나 한 번만 써.
칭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됐다, 됐다, 됐다.
아, 잠깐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더 해야, 더 해야, 더 해야 돼.
좀 빠른데?
어.
어, 빨라졌어.
오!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개빠르다, 개빠르다.
아유.
오, 예. 아, 근데 앞에가 좀 빡셀걸?
아이, 피지컬. 아니, 근데 앞에가 좀 빡세긴 해.
야, 앞에 뛰어야겠네, 그냥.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감 잡았다. 아!
아, 미안.
이거 앞산 뛰어야 돼, 그냥.
내가 왜 두 명은 동시에 거의 같이 뛰어야 되는 것 같은데?
오케이.
오, 됐다.
아, 아,
약간
아, 존나 웃긴다.
개웃기네. 개웃기다.
빨강 먼저 가.
<coughs>
홀초로 나와주지.
종현이가 캐리하는데?
아, 존나.
아, 이거 기억났다.
아, 근데 마지막 거 좀 빡세긴 하네.
뭐야?
방금 능지 개박살났다니까.
아, 아, 네.
가자.
좀 밟아.
<coughs>
나 밟아, 나 밟아.
왜 이렇게 웃기지, 둘이?
야, 이 새끼 일부러 이러냐? 아, 미안해, 미안해. 밟아줘, 밟아줘, 밟아줘.
<laughs> 밟아줘.
회사에 근데 이거 점프 가는 게 봐, 재훈이가.
아, 어떻게 올라가냐, 이거. 아, 재훈이가 점프했을 때 점프를 해야 되네. 아, 오케이.
아, 됐다.
아니 여기도 슈퍼 점프가 있다고?
<laughs>
선생님, 올려주세요.
밟아주고.
너 못 지나간다.
<laughs> 아니, 씨발. 내 미안해. 내 잘못했어. <laughs> 좀 밟아줄래?
어, 바뀌었다.
아이, 씨발, 거.
슛.
저 눌러.
살려줘! 아씨.
아!
아, 우리도 마지막에 올 때 가야겠다 그냥.
이거 한 번도 멈추면 안 되겠는데? 한 명씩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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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야 돼.
아, 경수 늦었어. 어, 됐다.
아, 미안, 미안, 미안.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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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뒤에 보다가.
<coughs>
에서는 따다다닥 바로 가야 되는 듯.
우와, 씨발.
와, 개잘했다. 오, 씨발.
오, 야, 야, 야.
오, sorry sorry sorry.
아, 야, 열쇠가 근데 맨 뒤에가, 아, 이거 깬 거 아니야?
아, 근데 끝났네, 끝났네.
깼다, 깼다, 깼다.
아.
와, 나 저거 밟을 뻔했어.
가자 종윤아, 좀 자야 된다니까.
<laughs>
진짜.
누름의 인정.
나 끌 거긴 해 누르면.
아, 개 어지럽다. 머리 아프다.
그랬냐?
근데 막 그래 오래 걸리진 않았지 않나? 얼마
우리 걸리긴 했어. 3시간?
이랬는데 13도 있는 거 아니야? 아, 아니네.
없어, 없어.
끝났네.
아니,
끄면 되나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